다만 이번만큼은 나한테서 눈 떼는 거를 조금 허락해 줄게. 대신 아까 내가 눈 감아달라고 했는데 안 감고 영상을 계속 찍더라고. 뭘 찍는 거야?
너.
눈을 이번에는 그럼 진짜 한번 우리 눈을 감고 눈을 지그시 감고
싫어.
좀 하라면 하면 안 될까? 싫어. 너 이리 나, 나와봐. 너 내가 싫어? 근데 왜 안 해?
일 초도 놓칠 수 없어!
얼굴을 보고 싶다고? 잠깐 오 분만 안 보면 되잖아.
싫어, 싫어.
그럼 너 나 없이 살 수 있어 없어?
없어.
너 나 없이 못 살아?
어.
나도. 나도 너 없이 못 사는 존재가 됐어. 자, 축제위원장 뭐하니? 주목 한번 시켜라.